어느 날 만득이가 학교 수업 시간에 학원 숙제를 하고 있었다. 만득이 너 수업 시간에 뭐하는 짓이야? 학원이 더 중요하면 학원 일을 다니지 왜 학교에 다니니?
네, 학원 숙제하려고요.
어느 날 만득이가 학교에서 일찍 돌아오자 처녀 귀신이 물었다. 만득아, 오늘은 왜 이렇게 일찍 와?
흐, 선생님 질문에 대답한 사람이 나밖에 없었거든.
정말? 그래서 일찍 집에 보내준 거야? 선생님 질문이 뭐였는데?
응, 그게 말이지.
교장 선생님한테 칠판 주게 던진 녀석 누구야?
선생님 저요! 제가 그랬습니다!
그, 그런 거였어. 초등학교 시절 국어 시간, 만득이가 받아쓰기 시험을 보게 되었다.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말하는 글자를 소리나는 대로 쓰세요. 일 번, 모닥불. 이 번, 바람소리. 삼 번, 자동차. 사 번, 뛰어오른다.
이 정도쯤이야. 아주 식은 죽 먹기지. 선생님, 저 다 썼어요.
오, 그래, 만득아. 벌써? 그래, 만득이 제대로 썼는지 한번 볼까?
일 번 활활, 이 번 휘, 삼 번 부릉부릉 빵빵, 사 번 뿅, 뿅.
이, 이, 이게 뭐니, 받아쓰기라니까. 만득아, 학교 가야지.
엄마, 나 학교 가기 싫어. 애들이 나 싫어한단 말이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어서 일어나.
선생님들도 다 나 싫어한단 말이야. 정말 학교 가기 싫어.
그래도 넌 꼭 학교에 가야 해, 이놈아.
그럼 제가 학교에 가야 하는 이유를 두 가지만 말해보세요.
넌 지금 오십 살이고 학교 교장이잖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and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